내가 나부터?
어, 너부터 해. 출발해봐.
네.
오, 빠따 힘 좋다. 와우, 야, 번개치냐. 야, 아니, 대결이잖아. 너 두 번, 형 한 번.
오케이, 오케이.
음, 자, 쳐. 출발해. 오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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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예, 좋아.
안녕하세요, 형님.
네, 이 오빠가.
어, 잘 받을 것 같아, 아주 그냥.
네, 형님.
어디, 어디 나라 사람이에요, 어디 나라 사람?
네, 카자흐스탄 사람이요, 내가.
카자흐스탄?
예.
오케이. 어떻게 뭐 도장 깨기 룰로다가 진행할 건데 어떻게 가능하겠어?
네. 형이랑 한 번, 예?
가능하겠어?
네.
오케이!
형이랑 한 번씩 빨아야지.
Let's get it!
어, 너 한 방, 형 한 방이야.
Yes.
첫 판은 네가 먼저.
네, 내가 먼저.
둘째 판은 형이 먼저.
알았어요.
마지막은 가위바위보. 오케이?
알았어요, 형님. 네.
Let's go.
Come on! 오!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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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!
이야! 야!
어!